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이제 Welcome to 피파, 아, 에프씨 모바일 사전 등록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하시면 좋아요. 다 이렇게 하시면 좋고, 일단 보상받기를 네, 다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상을 일단 다 받고요. 일단은 한번 전체 보상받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백십사에서 이제 백이십이인가? 네, 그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무조건 에프씨 이십사 선수들만 나오고요. 일단 일단 알비 떴고 보시면은 어, 네, 이런 식으로 이건 에프디, 네, 이런 식으로 선수들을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제 여기 교환에서도 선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교환에서도 이제 여기 있는 선수를 얻을 수가 있고, 그 알비 이십사 선수를 네, 여기서 얻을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